성욕은 인간을 지배하는 가장 강력한 본능 중 하나, 번식의 본능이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생존과 번식의 과정을 거치며 살아간다. 마치 통제 불가능한 거대한 의지에 조종당하는 듯 보인다. 인간은 인간이기 이전의 동물이며 동물이기 이전의 생물이다. 생물 각각은 하나의 생명이며 현대 생물학은 생명의 주인공이 유전자라고 말하기도 한다. 그래서 이성적인 인간 또한 본능적으로 유전자의 명령을 듣고 따르며 사는 듯 보인다. 유전자의 명령이란 생명의 탄생과 동시에 내려진 첫 번째 명령, 유전자 보존 복제, 즉 생존과 번식의 명령이다. 그러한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 내재된 성적 욕구를 활용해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생존과 번식의 과정을 거치며 살아간다. 마치 모든 생명 각각은 유전자의 의도를 실현하고 있는 단계적 매체에 불과한 듯 보인다. 이러한 현대 생물학 발상에 익숙하다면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욕망을 이해할 수 있다. 우리는 동물, 아니 생물이라는 큰 범주 내에 사람 속에 속하는 인간이다. 생물의 목적인 생존 번식과 마찬가지로 인간 또한 생존 번식의 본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번식의 본능에 따른 성적 욕구를 가진다. 하지만 더불어 살아가는 인간은 당장 성적 욕구가 차올라도 곧바로 해소할 수 없다. 참아야 하는 상황이 대부분이다. 그래서 당장 성적 욕구를 충족시킬 수 없으므로 성적 욕망이 나타나게 된다. 이것을 우리는 성욕, 에로티즘, 심지어 사랑이라 부르기도 했다. 18세기 이전에는 성적인 욕망을 모두 인간의 동물적인 충동으로 취급하였다. 당시 육체적이고 동물적인 충동, 욕구, 욕망은 부정되었다. 그런데 쇼펜하우어라는 철학자가 등장한다. 그는 성적 욕망이 육체의 부정적 욕구라기보다 개체에 내재된 종을 보존하겠다는 맹목적인 의지의 발현으로 나타내고자 했다. 즉, 성적인 욕망을 종족 보존을 위해 어쩔 수 없는 삶의 의지로 나타내고자 한 것이다. 여기서 잠깐 종족 보존의 뜻을 명확히 정의하고 넘어가자. 모든 개체는 종의 전체를 위해서 종족 보존을 하지 않는다. 나와 내 유전자와 가까운 이들의 이득을 위해 경쟁하는 과정에서 누구는 생존 번식에 성공하고 누구는 실패하는 현상의 결과가 종족을 보존하는 모습으로 보이는 것뿐이다. 즉, 집단이 아닌 개체 수준에서의 종족 보존이라 정의한다. 쇼펜하우어는 의지를 두 가지로 나눈다. 개체적 의지와 맹목적 의지. 개체적 의지는 우리가 스스로 무엇인가를 하려는 마음의 작용이다. 선택과 판단을 하는 의식적이고 이성적인 힘이며 우리에게 익숙한 용어 의지의 사전적 정의와 일치한다. 그런데 스스로의 의지가 아닌 어떤 힘이 나를 조종하는 듯한 느낌에 휩싸일 때가 있다. 내가 매력적인 이성에게 끌리는 이유가 내가 스스로 선택하고 판단한 개체적 의지의 결과일까? 흔히 사랑에 빠지는데 이유가 없다고 말한다. 왜냐하면 내가 스스로 선택하고 판단하는 자기의식의 결과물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것은 갑자기 찾아오며 이성적 논리로 설명할 수 없다.
여기서 쇼펜하우어의 생각이 드러난다. 개체적 의지 이면에 훨씬 거대한 맹목적 의지가 조종하고 있다고 말이다. 맹목이란 눈이 보이지 않은 이성적인 판단력을 잃은이란 뜻이며, 맹목적 의지는 이성에 개입하기 힘든 무언가를 촉발, 발생시키는 어떤 무의식적인 힘이라고 이해하면 쉽다. 그리고 우리를 조종하는 거대한 맹목적 의지가 인간에게 끼치는 영향 중 하나가 이성적으로 분별하고 판단하기 힘들게 하는 성욕, 에로티즘, 사랑이라는 성적 욕망의 발현이라고 쇼펜하우어는 말한다. 우리는 성욕에 대해 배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알 수 있다. 어떤 특정한 개인을 대상으로 해서 그 사람을 통해 성욕이 만족되면 모든 것을 얻을 것 같은 느낌을 확신하며 나중에 이것이 성욕이라고 알게 된다. 그런데 성적 욕망의 발현이 오직 정신과 관련된 것만은 아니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신체적 변화도 간과하지 않았다. 어떤 성적 대상에 에로티즘을 느끼면 우리의 몸은 호르몬이 저절로 분비된다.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말한다. 호르몬은 분비물 중에 분비물이며 모든 액체의 정수이고 유기적인 모든 기능의 최종 결과라고 말이다. 정신과 육체를 지배하는 개체의 성적 욕망을 조종해 맹목적 의지가 진정으로 실현하기를 원하는 것. 쇼펜하우어는 그것이 바로 종족 보존이라고 생각했다. 현재 이러한 생각이 왜 익숙한 것일까? 그 이유는 쇼펜하우어의 발상이 생물학에서 유사하게 적용되고 있기 때문이다. 어떤 학자는 생명의 운동에서 인간 개개인은 운반자에 지나지 않을 뿐 생명의 주인공은 바로 유전자라고 주장한다. 인간은 유전자 보존을 위해 맹목적으로 유전자의 명령을 따르도록 프로그램된 생존 기계이며 생존 기계 각각은 유전자의 의도를 실현하고 있는 단계적 매체에 불과하다는 논리다. 바로 이곳에서 쇼펜하우어와 현대 생물학은 마주한다. 종족 보존을 위한 맹목적 의지를 유전자 보존, 복제를 위한 맹목적 의지로 바꾸면 현재 우리가 익숙하게 생각하는 욕망에 대한 퍼즐이 맞춰진다. 즉, 맹목적 의지는 유전자 보존 복제라는 목적에 따라 인간의 성적 욕망으로 표현되는 성욕, 에로티즘, 사랑을 느끼도록 명령한다. 그리고 인간 개개인은 모두 유전자 보존 복제를 실현하기 위한 수단으로 만든다. 그런데 우리가 아름답고 순수하다고 생각했던 사랑이 유전자가 의도한 전략적 선택이었다는 사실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또한 인간의 생화학적 반응의 이유가 유전자의 맹목적 의지라는 사실을 흥미롭게 즐길 수도 있다. 과학적 사실과 별개로 인간의 해석은 다양할 수 있다. 쇼펜하우어에 이르러 욕망의 위상은 과거보다는 긍정적인 듯 보인다. 죄악에서는 벗어났으니까. 하지만 쇼펜하우어 또한 욕망의 부정성을 극복하진 못한다. 이유는 스스로의 의지에서 벗어난 성적 욕망은 맹목적 의지에 의한 오직 유전자 복제의 목적을 위한 수단과 도구로서 전락하게 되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서 상대방에 대한 성욕, 에로티즘, 사랑의 감정을 가지는 것은 유전자 복제란 목적을 실현하기 위한 수단과 도구로서 기능하는 것으로 생각하게 되며, 여기서 성적 욕망의 대상은 유전자 복제란 목적을 실현할 수 있으면 누구든 상관없게 된다. 즉, 유전자가 아닌 개체는 소외된다. 유전자 운반을 위한 고유명사는 필요 없다. 단지 남성 한 명과 여성 한 명이 필요할 뿐이다.
욕망에 대한 쇼펜하우어의 생각은 섬뜩하지만 흥미롭다. 인간 개개인은 죽지만 유전자는 복제를 통해 맹목적 의지를 이어받는다. 맹목적 의지는 개체 간의 성적 욕망을 수단으로 자식이라는 새로운 개체를 통해 유전자를 이어나간다. 결국 맹목적 의지의 입장에서는 지금 여기에 나는 유전자 운반을 위해 거쳐가는 존재다. 차갑다. 성적인 욕망의 발현으로 두 남녀가 자식을 가질 때 그것은 유전자를 보존하려는 맹목적 의지의 명령에 불과한 것이 된다. 두 남녀의 숭고한 사랑의 결실도 단지 맹목적 의지에 순응한 결과물로 나타나게 된다. 이제 우리는 인간 개체의 존엄성에 대해 고민하게 된다. 여기까지 쇼펜하우어의 욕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종족 보존을 위한 맹목적 의지라는 생각이 생물의 본능적인 성적 욕망이라면 특이하게도 인간에게는 사회적 속성의 영향을 받는 성적 욕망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회적 동물만이 가지는 사회적 욕망이 있다고 주장한 사람, 그 이름은 바로 바타유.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금지되는 것 그 자체 때문에 욕망한다.